안녕하십니까. AI 오디오 denoising mastering 서비스 대표 최원석입니다. 저는 작곡가이자 대학에서 학생들을 지도하고 있습니다. 음악 전공 혹은 광고 제작 등 컨텐츠 제작 관련 전공 학생들 약 한 300명 정도 가르치고 있습니다. 근데 이 학생들이 매번 자기 개인 프로젝트를 마무리할 때마다 애를 먹습니다. 바로 프로페셔널 오디오 mastering 서비스를 받기가 어렵기 때문입니다. 가요 한 곡 기준으로 프로페셔널 오디오 mastering 비용 약 50만 원에서 70만 원 정도 비용입니다. 지금 당장 시작해도 약 3시간 이상 걸립니다. 바쁠 땐 예약 잡기도 쉽지가 않습니다. 게다가 영상 속 오디오를 위한 오디오 mastering 서비스는 국내에 따로 있지도 않습니다. 저희 워프가 바로 해결책이 될 수 있습니다. 가요 한 곡 3분 이내로 1년 144불 구독형 서비스로서 음악뿐만 아니라 영상 속 오디오 혹은 dialogue, 오디오가 포함된 모든 컨텐츠를 위한 인공지능 오디오 denoising mastering 서비스입니다. 저희 웹사이트입니다. 저희 웹사이트에 유저가 컨텐츠 파일을 업로드하는 동시에 저희 워프 AI 프로그램이 이것이 영상인지 혹은 dialogue인지 아니면 음악인지 스스로 파악한 후에 분석하고 그거에 맞는 최적의 denoising과 mastering 서비스를 한 번에 진행합니다. 단순한 low-end user뿐만이 아니라 프로페셔널을 위한, 모두를 위한 인공지능 오디오 솔루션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복잡하고 비싼 오디오 장비를 극복할 수 있습니다. 현재 시장에는 음악만을 위한 오디오 mastering 서비스가 있기는 합니다. AI로 하는 프로그램이 서비스가 있긴 합니다만 영상 속 오디오나 dialogue를 위한 denoising and mastering 서비스는 아직 없는 기술입니다. 게다가 음악을 위한 인공지능 mastering 서비스에서도 저희 워프가 월등한 퍼포먼스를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오디오 관련된 컨텐츠 제작 환경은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아직 AI 오디오 mastering market share는 좀 초기 단계긴 합니다만 저희 판단으로 5년 이내 전체 약 40%를 점유, 약 2.6 billion 달러, 그러니까 한 3조 원 이상의 규모를 점유할 것으로 저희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저희 워프는 음악에서 20%, 영상에서 10% 5년 이내 점유할 것으로 저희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저희 구독형 서비스로서 1회권, 그리고 한 달, 그리고 1년권 무제한 서비스 플랜으로 구성을 했습니다. 저희가 여름에 한 2달 정도 굉장히 짧은 closed beta test 기간을 좀 가졌습니다. 거의 뭐 마케팅도 없었고요. 뭐 유튜브에 댓글 정도 이런 식으로 해서 몇몇 광고를 살짝 하면서 2달 정도 짧은 기간을 했습니다. 이 기간 동안 저희가 약 재방문율 31%, 그다음에 multi-session user를 약 38% 이상의 데이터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현재 컨텐츠 제작자들을 위한 인공지능 오디오 솔루션 기술을 개발을 완료했고 올해 안에 서비스를 런칭하려고 준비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 기술의 응용을 통해서 다양한 기업을 위한 오디오 솔루션, 컨텐츠 스트리밍 기업, 또 live commerce, 또 화상회의 플랫폼, 방송, 통신, 그리고 VR과 같은 하드웨어 제조, 또는 소음으로 인해서 산업재해가 빈번한 산업 현장 등 다양한 기업을 위한 오디오 솔루션 기술을 일부 개발 완료했고 개발을 준비하고 있는 중입니다. 올해 안에 저희 글로벌 서비스 런칭 준비하고 있고요. 내년 기업을 위한 B2C, B2B용 오디오 솔루션 런칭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인공지능을 개발을 담당하고 있는 CTO, 그리고 CEO, 그리고 저 오디오 연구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국내뿐만 아니라 세계 최고 수준의 인공지능 오디오 솔루션 기술 개발의 역량을 보유하고 있는 팀원입니다. 오디오에 관한 모든 문제로부터 자유롭게 워프 최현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럼 질문 있으신가요? 네, 질문 없으시면 바로 네 번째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질문해 주시죠.
아, 그 발표 잘 들었고요. 이게 서비스 런칭 자체가 글로벌이라고 하셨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게 혹시 지금 뭐 추진 중인 <clears throat> 뭐 특허라든지 이러한 출원 있지 않습니까? PCB나 이런 특허 출원 등을 현재 어떻게 진행하고 계신지 이런 것만 좀.
현재 지금 저희가 특허를 한 건은 등록이 되어 있고 세 건은 지금 출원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직은 이제 국내 출원은 되어 있고요. 저희가 이제 글로벌 출원하면서 런칭하면서 내년에 저희가 미국 쪽 그리고 이제 호주 쪽 이런 쪽을 통해서 저희가 이제 국제 특허도 출원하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